어떻게 남자는 좀 구했어? 아직도 못 구했어? 선배님 안녕하세요. 저는 심리학과 일육학번 유은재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번 주 토요일에 저희 집에서 자그마한 파티를 열 예정인데 선배님을 초대하고 싶어서. 야, 요즘 초딩 생일 파티 초대도 이렇게 나네. 그냥 가서 얼굴 보고 얘기해, 어? 가서 응. 저 선배님, 혹시 이번 주 토요일에 뭐 하세요? 아, 그럼 혹시 저희 집에 놀러 오실래요? 이러면 되지. 아, 뭐 너무 대놓고 꼬시는 것 같아? 어, 그래, 꼬시는 거 맞아. 꼬시는 거 맞고. <laughs> 꼬시고 있는데 안 꼬시는 척 하는 게 그게 더 웃기고 이상해. 하, 이 답답이를 어떡하지? 너는, 너는 남자 구했어? 너도 못 구했구나? 어. 아, 이 답답이들 어떡하냐, 진짜.